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의가 없으시네요.
죄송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놀밥 채널의 크리에이터 밥샷 아니고 밥샷 아니고 밥샷 아니고요. 밥쌤.
그리고 전 네모쌤.
달인쌤이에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희는 경기도교육청에 근무하고 있는 현직 초등교사입니다. 놀밥은 놀이가 밥이다라는 뜻으로 여기서의 밥은 BOP로, 영어 BOP로.
헐?
왜요?
영어예요? 나 먹는 밥인 줄 알았는데?
밥만 생각하니까 그렇죠. 아니에요, 그게 아니라. 자, 달인쌤 부탁드릴게요.
네, 밥은 재즈의 한 형식으로 놀이의 한 종류를 만들라는 뜻과 놀이는 밥처럼 쉽다라는 뜻으로 저희가 놀밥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
그렇게 깊은 뜻이.
대박, 대박.
달인쌤이 아는 상식이 많으세요. 역시 달인쌤이란 이름이 괜히 나온 거 아니에요.
네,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놀지, 어떻게 놀지, 뭐하고 놀까, 뭐 등 다양한 놀이에 대해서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.
근데 꼭 놀아야 되나요? 꼭 놀아야 되나요? 꼭 놀아야 되나요?
그럼 공부할래요?
참, 너무 구박하시는데 정말?
당연히 노는 게 좋죠.
그렇죠. 노는 거 다 좋아하죠.
달인쌤, 왜 놀아야 돼요?
인간은 선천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놀이를 통해 즐거움과 재미를 찾으려고 갈구합니다. 애기들이 주로 하는 말이 뭐가 있죠?
전 집에 가면 저한테 아빠 놀아줘요, 아빠 놀아줘요 엄청 달라붙어요.
맞아요. 맨날 놀아달라 그러죠, 애들은.
아빠들은 퇴근하면 뭐하죠?
저도 사실 집에 가서도 일하는 건 아니거든요. 저도 놀아요. 게임하고 캠핑 장비 구입하고 낚시도 가끔 가고. 네, 저도 노는 거 좋아합니다.
와우.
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놀밥 채널에서 놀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
네, 달인쌤 말씀처럼 저희 놀밥 채널에서는 학교에선 뭐하고 놀지, 밖에선 뭐하고 놀지 등 우리 남자 셋의 수다와 영상으로 앞으로 재미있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반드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꼭 그거 먼저 하셔야겠죠? 근데 구독 버튼 어디 있는지 아세요?
바로 여기 아래 있어요.
아, 여기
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눌러주셔서.
아니, 누른 게 보여요? 아니, 누른 게 보여요? 아니, 누른 게 보여요?
최첨단 시대잖아요.
나 너무 옛날 사람인가 봐. <laughs>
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는데.
<laughs> 죄송해요. 다음 첫 시간으로는 오렌지 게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렌지 게임은 아주 재밌는 게임인데요. 친구들이 노는 모습 보이죠? 놀밥 채널 꼭 구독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